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철 자동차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, 자동차 배터리. 겨울에는 추운 날씨 때문에 배터리 성능이 저하되어 시동이 걸리지 않거나 방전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요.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는 밤에는 두꺼운 천이나 배터리용 보온재를 이용해 배터리 주변을 감싸고 주차를 해두면 도움이 됩니다. 혹시 시동이 안 걸릴 경우 가장 가까운 정비소로 가서 점검을 받으세요. 두 번째, 부동액. 부동액은 냉각수를 얼지 않게 하고 라디에이터 및 관련 부품의 부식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또한 여름에 엔진 과열을 막기 위해 냉각수로 물을 많이 보충했다면 냉각수의 부동액 농도가 달라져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부동액은 용기의 자체 수위가 표시되어 확인할 수 있는데 자동차 보닛을 열고 부동액 용기의 수위가 하이와 로우의 중간보다 못 미친다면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. 단, 라디에이터 캡을 열기 전에는 반드시 엔진이 식었는지 확인 후 점검해야 한다는 걸 기억해주세요. 세 번째, 타이어 공기압. 타이어의 공기압은 연비와 타이어 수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므로 겨울처럼 온도차가 큰 계절에 특히 철저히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. 타이어 공기압이 적으면 연비가 감소하지만 타이어 수명이 짧아지고 공기압이 너무 많으면 제동거리가 저하되거나 장애물을 넘을 때 위험하니 눈길을 오랫동안 운행해야 하는 경우 정비소에서 미리 점검을 받아줘야 합니다. 네 번째, 겨울용 타이어. 요즘은 일반적으로 자동차에 사계절용 타이어를 사용하지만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을 장기간 운행할 때는 반드시 스노 타이어로 교체해줘야 합니다. 이외에도 워셔액 및 와이퍼를 점검해주고 무상점검 서비스를 활용해 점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